안녕하십니까? 글쓰기 교수입니다. 오늘은 대학에서 글쓰기를 지도하는 교수가 직접 알려드리는 레포트 잘 쓰는 10단계 방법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레포트란 넓은 의미의 대학 교과목 강의에서 부과되는 과제물 전체를 말합니다. 학생의 입장에서는 수강하는 교과목의 담당 교수님께 제출해야 하는 과제로 거의 대부분 성적에 반영됩니다. 그러므로 성의 있는 내용으로 잘 써서 제출해야 한다는 부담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써야 할지 몰라 시간만 보내다가 대충 써서 내는 과제는 좋은 평가를 받기 어렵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10단계를 따라 작성하신다면 좋은 점수를 받는 A+ 레포트가 될 것입니다. 레포트를 쓰는 방법을 알아보기 전에 먼저 레포트 구성을 확인해 봅시다. 레포트는 표지와 목차와 본문과 참고 문헌의 네 가지 구성 체계를 갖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표지와 목차는 레포트의 분량이 3페이지를 넘지 않거나 담당 교수님께서 표지는 붙이지 마세요 라고 말씀하셨다면 붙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 본문의 경우에는 서론과 본론과 결론의 구조로 글을 쓰면 되는데 이에 대해서는 10단계의 레포트 쓰기를 설명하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레포트의 주제를 찾는 것입니다. 주제란 자신이 쓴 글의 중심 생각입니다. 즉, 무엇에 대해 쓸 것인가 라는 질문에 답을 찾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수님들은 과제를 요구할 때 구체적인 제목을 알려주지 않습니다. 넓은 범위의 과제명만 제시하고 그 안에서 학생 스스로 알아서 주제를 찾아 자신만의 과제를 진행하길 원하십니다. 이때 좋은 레포트를 쓰려면 넓은 범위의 과제에서 잘 쓸 수 있는 주제는 자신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또 쓸 내용이 풍부한 것, 자신의 능력으로 쓸 수 있는 것, 글의 분량에 알맞은 것, 독자의 흥미, 즉 교수님의 흥미를 끌 수 있는 것, 가치가 있는 것을 주제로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만일 교수님께서 현대인의 의사소통 문제점에 대한 레포트를 써서 제출하세요 라고 했다면 구체적인 주제로 MZ세대와 기성세대 간의 갈등 문제 고찰로 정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MZ세대와 기성세대는 대상의 범위를 좁힌 것이고 갈등 문제는 논의의 범위를 좁힌 것이며 고찰이라는 말은 본래 연구의 대상 따위를 깊이 생각하여 살핀다는 뜻인데 이는 쓰려고 하는 내용 방향의 범위를 좁힌 것입니다.
이렇게 주제를 정했다면 2단계는 자료조사를 풍부하게 하는 것입니다. 대학의 레포트는 주로 기록 자료를 조사하는 방법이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그러므로 가장 먼저 해야 할 자료조사는 인터넷의 백과사전을 검색해보는 방법입니다. 사전을 통해 간략한 키워드의 정의를 파악하고 개략적인 설명을 이해한 후에 관련 뉴스 기사와 대학 도서관의 데이터베이스에서 관련 자료, 논문, 서적 등을 찾아보는 것입니다. 만일 더 구체적인 자료가 필요하다면 정부 부처에서 제공하는 각종 보고서 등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료조사를 한 것은 꼭 필요한 내용을 따로 정리하고 이때는 참고 자료를 메모해 두어야 글을 다 쓴 후에 참고 문헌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참고 자료를 조사했다면 이제 3단계로 개요를 작성해야 합니다. 개요란 글의 틀이라고도 하고 글의 설계도라고도 합니다. 개요는 서론, 본론, 결론의 어떤 내용으로 진술하겠다는 것을 보여주는 간략한 어떤 틀입니다. 그러므로 어구로 작성하는 화제식 개요가 있고 문장으로 정리하는 문장식 개요 가운데 선택하여 작성하시면 됩니다. 개요를 정리하실 때는 글의 분량이 길다면 보시는 그림과 같이 목차의 층위를 생각하면서 적어두는 것이 나중에 목차를 정리할 때도 도움이 됩니다. 목차의 층위는 가장 큰 장을 로마자 1로 표기했을 때 다음 절은 숫자 1, 다음 소제목은 반괄호 1, 다음 더 작은 세부 소제목은 양괄호 1, 그리고 더 구체적인 세부 항목을 표기하고 싶을 때는 동그라미 1로 점점 작은 층위를 따라 적는 것입니다. 반면 이공계열의 경우에는 1, 1.1, 1.1.1 등으로 층위를 낮춰가며 적기도 합니다. 앞서 주제 설정에서 MZ세대와 기성세대 간의 갈등 문제를 고찰한다는 글을 쓰기로 했는데요. 개요 작성에서는 이를 정리하여 예를 든 것과 같이 서론에서는 깊어진 세대 갈등과 꼰대 문화에 대해 진술하고 본론에서는 첫째로 문화적 가치관의 변화 문제, 둘째로 사회 환경과 교육의 변화 문제, 셋째로는 개인의 심리적 변화 문제에 대해 진술하며 결론에서는 상호 배려와 이해의 필요성에 대해 진술하겠다고 글쓰기 전에 화제식의 개요로 설계도를 그려놓는 것입니다.
이렇게 개요까지 잘 작성했다면 이제 네 번째 단계로 서론 쓰기를 하게 됩니다. 서론은 글의 첫인상이며 글의 방향을 제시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므로 독자에게 호기심을 유발할 수 있으며 본론의 내용으로 자연스럽게 이끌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론에서 다루면 좋은 내용으로는 글의 목적을 제시하거나 글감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MZ세대와 기성세대 간의 갈등 문제 고찰이라는 주제에 대해 어울리는 꼰대 문화에 대한 기사를 먼저 다루면서 시작한다거나 사회적인 세대 갈등의 문제를 제기하면서 시작하는 것이 무난한 출발입니다. 5단계는 본론을 진술하는 것입니다. 본론은 서론의 흐름과 연관성을 가져야 합니다. 자신의 견해를 뒷받침할 만한 풍부한 사실이나 정보, 예화, 자료 등을 넣어서 글을 풀어갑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신의 의견이나 생각만 가지고 쓰려고 하지 말고 앞서 준비한 자료조사의 내용을 주제와 연결시키고 충분히 풀어내면서 엮어가는 것입니다. 이때 조사한 자료를 무조건 베끼거나 짜깁기 하는 행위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교과목 교수님들은 이런 레포트를 쉽게 알아차릴 뿐만 아니라 가장 싫어합니다. 또 인용을 할 때는 각주나 인용 처리를 꼭 하시고 참고 문헌에 나중에 정리하면 됩니다. 본론을 다 쓴 후에는 6단계 결론 쓰기로 이어집니다. 결론에서는 자신의 의견을 제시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서론의 내용과 연관성을 유지하고 본론의 내용에서도 벗어나지 말아야 합니다. 결론에서는 본론에 다룬 내용에 대해서 자신이 생각하는 전망이나 대안 제시, 주제의 요약 등을 다루면 좋습니다. 이때 훈계조의 표현이나 웅변조의 표현, 또 도덕적인 마무리를 하는 것은 주의해야 합니다. 1단계는 참고 문헌을 정리해야 합니다. 참고 문헌은 짧은 1, 2페이지의 글이라도 다른 자료를 자신의 글에 참고했거나 인용했다면 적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참고 문헌의 정리 방법은 아래 예문과 같이 맨 앞에는 지은이 성명, 다음에 번역가가 있다면 번역가의 이름, 그리고 책 또는 자료의 제목, 출판사, 발행 연도 순으로 정리하는 것입니다. 만일 인터넷 사이트를 참고했다면 사이트의 주소를 적어야 합니다. 참고 자료는 한글은 가나다 순으로, 영문은 ABC 순으로 나열합니다. 참고 문헌까지 정리했다면 8단계는 매력적인 제목을 정하는 것입니다.
제목은 글의 얼굴이라는 말이 있듯이 제목만 보아도 어떤 글인지 알 수 있는 제목이 좋은 제목입니다. 그러므로 독창적이고 참신한 제목이 필요합니다. 제목을 정할 때는 자신이 작성한 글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핵심 내용을 제목으로 뽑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과제명을 현대인의 의사소통 문제점과 과제라고 써서 냈다면 교수님은 절대로 좋은 평가를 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러므로 앞서 구체적인 주제를 찾은 것과 같이 처음에는 가제목을 붙였다가 MZ세대와 기성세대 간의 갈등 문제 고찰로 제목을 붙이거나 세대 간의 갈등 해결 방법은 없는가와 같이 자신이 생각해서 글과 잘 연결되는 멋진 제목을 붙이는 것이 좋습니다. 9단계는 글을 다듬고 마무리하기 위해 여러 번 수정하고 페이지 번호를 붙이신 후에 목차를 정리하는 것입니다. 글은 많이 수정하면 할수록 좋은 글이 됩니다. 그러므로 레포트는 충분히 시간을 가지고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글을 수정할 때는 논리적인 연결, 주제의 일관성, 또 독자에게 전달할 내용의 명료성, 서론, 본론, 결론, 전체 구성의 적절성, 기타 문장 표현과 맞춤법의 정리 등을 수정합니다. 그리고 목차는 말 그대로 글의 순서를 간략하게 보여주는 것이니 글을 여러 번 수정하신 후에 레포트 페이지에 번호를 붙이고 그 페이지 번호를 목차에 정확하게 기입하여 정리합니다. 이제 제출을 위해서는 10단계인 깔끔한 표지를 붙이는 일만 남았습니다. 표지를 붙이지 말라는 교수님의 말씀이 없었다면 3페이지 이상의 과제에는 표지를 붙이는 것이 좋습니다. 표지에는 교과목명의 레포트라는 것을 적고 이어서 과제명을 크게 작성하신 후에 교과목명, 담당 교수님 성함, 제출일, 제출자의 전공, 학번, 성명, 그리고 그림과 같이 이렇게 적어 넣습니다. 이때 표지에 여백이 많은 경우에는 중간 부분에 학교 로고 이미지를 넣거나 아니면 교과목 관련 이미지를 넣어서 보기 좋게 디자인하여 제출자의 성의를 보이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가끔 학생들이 인쇄만 해서 떨어진 낱장으로 리포트를 제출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잘 쓴 과제를 제대로 마무리하지 않은 듯한 인상을 줍니다. 그러므로 꼭 스테플러, 일명 호치키스로 잘 묶어서 깔끔하게 제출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대학 교수가 알려주는 레포트 잘 쓰는 10단계 방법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다양한 글쓰기 방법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